다음 분산의 최대값을 구하래. 식을 하나씩 세우자. 요거 다 더하면 확률의 총합은 일이니까 결국은 A 플러스 B는 사분의 삼이 될 거고, 문자 하나로 줄여주기 위해서 B는 사분의 삼 마이너스 A. 자, 평균 구해보면 평균은 곱하면 사, 영 곱하기 사분의 일이니까 쓰지 말고 곱하면 A 곱하면 플러스 삼 비, 이게 평균인데 우리 B 대신에 위에 있는 사분의 삼 마이너스 A를 대입하자고. 자, 그러니까 사분의 구 그리고 A 마이너스 삼 에이니까 마이너스 이 에이. 평균 구했고 이제 분산 구합시다. 분산은 제곱의 평균, 제곱, 제곱, 제곱 곱하면 영, 곱하면 A, 곱하면 구 비 마이너스 평균의 제곱, 평균 여기다 구해놨잖아. 사분의 구 마이너스 이 에이의 제곱. 자, 그리고 우리 B 대신에 문자 하나라도 줄여야 되니까 B 대신에 사분의 삼 마이너스 A를 대입하고 전개하면 A 사분의 이십칠 마이너스 구 에이 마이너스 십육분의 팔십일 마이너스 구 에이 플러스 사 에이 제곱. 자, 마이너스 사 에이 제곱. 여기 마이너스 구 에이와 여기 마이너스 구 에이는 없어지겠지. 그럼 요 플러스 A만 남고, 그리고 십육으로 통분하면 여기 사 곱하니까 백팔. 그래서 십육분의 플러스 십육분의 이십칠 요렇게 되겠네. 자, 얘 완전 제곱식 마이너스 사 에이제곱 마이너스 사분의 일 에이 플러스 십육분의 이십칠. 절반 팔분의 일 제곱하니까 육십사분의 일. 결국은 요거 곱하면 마이너스 십육분의 일이니까 여기다가 플러스 십육분의 일. 자, 그래서 마이너스 사 에이 마이너스 팔분의 일의 제곱, 그리고 십육분의 이십팔이니까 약분하면 사분의 칠. 그래서 A가 팔분의 일일 때 최대값 사분의 칠이 되겠다. 됐지?